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1절부터 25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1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고 마지막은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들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의 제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공동체를 이루려면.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공동체를 이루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옆에 계신 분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형제분들에게는 형제님, 여자 자매분들에게는 자매님이라고 이렇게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님, 자매님. 네, 그렇습니다. 아유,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신앙생활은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개인주의가 아니라요, 공동체 속에서 함께 이루어지는 함께주의입니다. 성경은요, 교회를 무엇이라고 말하나요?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각자를 그 몸의 지체로 표현을 하지요. 교회를요, 다른 여타의 단순한 모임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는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아주 중요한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서천중앙교회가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 5장은요, 이 초대교회의 건강한 공동체를 위해서요, 사도 바울이 젊은 지도자 디모데에게 가르쳐준 가르침입니다. 이 말씀은요, 오늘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어떠한 모습으로 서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아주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중요한 교훈들을 네 가지로 해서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서로를 가족처럼 존중하자. 먼저 바울은요, 이 디모데에게 교회 안에 성도를 대할 때 마치 가족처럼 대하라고 가르칩니다. 다 같이 디모데전서 5장 1절에서부터 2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아멘. 여기서 바울은요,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이냐면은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누구에게 하듯 하라 그러죠? 아버지에게 하듯 하고, 젊은이는요 형제에게 하듯 하고, 그리고 늙은 여인은 어머니에게 하듯 하고, 젊은 여인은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이 세대를 뛰어넘는 존중을 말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나이 많은 성도들에게 아버지와 어머니처럼 대하라는 것이 단순히 예의를 지켜라, 예의를 온전히 갖추고 그렇게 행하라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삶의 경험과 지혜를 가진 귀한 존재로 존중하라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요즘 세대 가운데, 요즘 이 젊은 세대 가운데 제일 많이 나오고 있는 말이 무엇이죠? 예, 늙은 그런 나이 드신 분들을 가리켜가지고 하도 요즘에 꼰대라는 그런 말을 너무나 많이 씁니다. 저는 그런데 이 꼰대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지가 않습니다. 꼬이게 보고 듣는 것을 가리켜서 꼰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른들의 그 말이나 어른들의 그런 조언들에 대해서 그것을 마냥 꼬이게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그 경험과 지금까지 살아온 그러한 연륜의 그러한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그러한 경험들을 정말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우리가 정말로 그 가운데에서 놀라운 그 경험들의 노하우를 알고 계신 그러한 귀한 존재들로 온전히 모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늙은 분들에게는 아버지에게, 그리고 늙은 여인에게는 어머니에게 대하듯이 또한 윗선에서도 위의 세대에서도 이 자녀 세대들 그리고 젊은 세대들을 가리켜서 정말로 아직 어리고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한 존재로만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제는 새롭게 나아가야 될, 새롭게 정말로 이 시대를 다시 한번 밝히 비춰줄 그러한 존재로 온전히 삼고 그렇게 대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서로가 존중함으로 나아갈 때 그때에 정말로 한 공동체로서 온전히 세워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 디모데전서 5장에서는요, 바로 그러한 경험의 노하우를 담아서 바울이 한 공동체로서의 그러한 모습들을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특히 젊은 여성 성도들에 대하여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온전히 깨끗함으로 대하라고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관계에 있어서 순수한 마음과 동기로 온전히 행동해야 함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요, 이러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단순히 같은 신앙을 같이 가지는 사람으로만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요, 한 가족으로 대해야 할 것입니다. 나와 성별을 초월하여서요, 서로를 존중하고요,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었을 때 교회는요, 세상 가운데서 분명한 다름을 보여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참된 사랑으로 약자를 돌보라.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바울은요, 교회의 약자들, 특히 과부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과부들은요, 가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이 그 참 과부를 존중하며 돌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우리 다 같이 디모데전서 5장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참 과부가 무엇일까요? 참 과부란 가족이 없어 스스로를 돌볼 수 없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바울은요, 교회가 이들을 책임지고 돌봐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가족이 있는 경우 그 가족이 먼저 책임을 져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우리 다 같이 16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어떤 믿는 여자에게 과부들이 있거든 그 여자가 그들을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여기서 우리는 가족과 교회가 함께 책임을 나눠야 한다는 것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사랑과 돌봄이요, 교회만의 역할이 아니라 개인과 가정 가운데서도 그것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합니까? 공동체 안에서도요, 돌봄이 필요한 존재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현대의 약자들 누가 있습니까? 외로운 사람들이 있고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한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우리 아까 기도할 때에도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들 가운데 온전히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교회가 온전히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온전히 행하고 나아간다라고 고백한다면, 먼저는 정말 교회 안에 있는 어려운 자들, 그리고 교회 밖에 있는 정말 어려운 자들까지 우리가 모두 다 품어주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단순히 예배를 드리는 장소, 그러한 장소를 넘어서서 사랑으로 서로를 돌보는 공간이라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서천중앙교회는요, 그러한 사랑을 가지고 서천 땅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선두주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도자를 존중하지만 공정하게 대하라. 그렇습니다. 바울은요, 교회의 지도자인 장로들에 대한 태도를 언급합니다.
우리 다 같이 디모데전서 5장 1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아멘. 지도자는요, 말씀을 가르치고 교회를 다스리는 막중한 사명을 감당하기로 돼 있습니다. 그렇기에 성도들은요, 지도자들에게 존경과 감사를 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요, 동시에 이러한 지도자들에게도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디모데전서 5장 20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는데요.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아멘. 지도자가 잘못했을 때에도 공정하게 대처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를 통하여 지도자가 높은 책임감을 가지도록 하고 교회가 올바른 질서를 유지하도록 돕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요, 지도자는요, 높은 도덕성과 책임감을 가지고 성도들을 섬겨야 되고, 또한 그뿐만이 아니라 위정자들과 그러한 모습들, 이 밖에, 교회 밖에 있는 그러한 위정자들의 모습을 통하여서도 우리는 여러 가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은요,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고요, 존중과 격려로 그들을 온전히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지도자의 어떠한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바르게 대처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온전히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깨어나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 서천중앙교회 가운데에서도 정말로 지도자를 위하여서, 위정자를 위하여서도 이 혼란스러운 세상 가운데에서 정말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그들이 안정되고 그들이 올바른 방향을 바라보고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그때에 그 모든 일들이, 그 모든 정말로 이 세상 가운데 혼란스러운 그러한 것들이 조금이라도 안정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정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경건한 삶의 본을 보여라. 마지막으로요, 바울은요, 모든 사람의 삶이 결국 드러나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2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그렇습니다. 언젠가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사람이 가지는 가장 어리석은 생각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눈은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의 눈은 절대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정직하고 투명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도 경건을 이루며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다시 한번 지켜보고 다시 한번 점검해 볼 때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끊임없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중에서도요, 특히 우리는요, 말과 행동이 일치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경건한 삶은요, 다른 사람에게 복음의 증거가 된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전히 드러내며 살아간다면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요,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서천중앙교회가 정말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전히 풍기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는 교회, 하나님을 믿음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감으로 세상이 바라볼 때 아, 저 교회는 무언가 다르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그러한 교회가 이 서천중앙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요, 우리는 건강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알게 되었습니다. 공동체를 이루려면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서로를 가족처럼 존중해 줘야 한다고 이야기하였고, 다음으로 약자를 돌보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지도자를 존중하고 그러되 공정하게 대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였고, 마지막으로 경건한 삶의 본을 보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 네 가지를 온전히 실천하며 나아가실 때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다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단순히 모이는 장소가 아닌 하나님이 사랑이 온전히 드러나는 장소, 우리가 각자가요, 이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실천할 때에 교회가요, 세상 가운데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 정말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감당하는 그러한 역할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역할이 되어지는 서천중앙교회 될 수 있기를, 그러한 한 분 한 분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공동체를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정말로 가족처럼 온전히 사랑하며 약자를 돌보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픈 사람들, 힘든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닌 주님 안에서 온전히 한마음 한뜻으로 그들을 돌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과부들을 돌볼 수 있으며 정말로 그 시대 가운데 너무나도 어렵고 피폐한 삶 가운데 나아가고 있는 이들을 외면하지 않았듯이 정말 이 서천중앙교회가 그들 모두를 온전히 품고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그리스도의 뜻이 무엇이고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온전히 누려지는 그러한 공동체가 무엇인지를 알며 깨달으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2025년에서는 서천중앙교회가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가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시간 기도함으로 나아가실 때 이 시간 정말로 이